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월드컵은 결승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떤 국가가 어떤 팀이 환하게 웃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도 여러 특별한 스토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저에게 가장 많이 와닿는 스토리는 이십칠 번이라고 하는 숫자에 관련된 스토리예요. 월드컵에 출전한 팀, 그 팀의 최대 선수 인원수는 몇 명이냐면 이십육 명이에요. 그래서 등번호는 이십육 번까지만 있습니다. 이십칠 번은 없어요. 그런데 이번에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에는 이십칠 번의 선수가 있었어요. 바로 오현규라고 하는 선수인데요. 혹여나 손흥민 선수가 부상 회복이 늦어지면 이 선수를 뛰게 하려고 국가대표로 선출하고 함께 데려갑니다. 그런데 한 번도 출전을 못하죠. 경기가 다 끝난 후에 손흥민 선수가요, 놀랍게도 이 오현규, 한 번도 출전하지 않은 이 선수에 대해서 극찬을 합니다. 비록 출전 기회는 없었지만 팀 안에서 다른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손과 발이 되어주기도 하고 기쁨이 되어주는 역할을 해서 십육 강에 올라가는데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디에나 있었지만 어디서도 없는 선수, 그렇지만 팀에 큰 영향력을 끼친 선수. 저는 그 선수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어떻게 보면 팀 내에서 아무런 역할을 할 수 없는 위치이고 자존심도 상할 수 있는 자리일 수 있지만 자신의 존재의 목적만 분명히 하면 이렇게 누군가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본문도 보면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참 허무한 존재, 재미도 없어요. 즐거움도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인생을 짐승과 비교하면서 짐승과 다를 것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짐승과 다름없이 인생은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결국에는 죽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 허무하고 아무런 희망이 없는 인생이고 재미도 없는 인생이지만 다르게 사는 방법이 있다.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것을 알려주죠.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나름 인생을 살아본다고 살아본 사람이잖아요. 전도자 솔로몬. 이 솔로몬의 진심 어린 조언이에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움을 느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그래요. 분명한 존재 목적을 가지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고 또 하고 있는 그 일에 즐거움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일과 놀이의 차이점, 그것이 무엇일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싫어도 해야 하는 것은 일이죠. 그런데 돈을 지불하고 힘들어도 즐기는 것이 놀이에요. 가만히 보면 힘든 것은 일이나 놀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생각의 차이가 지금의 일이 노동이 될 수 있고 즐거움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어서 주님을 섬기는데요. 또 교회를 섬기는데 이것을 일이라고 하면 정말 힘겨울 거예요. 그러나 그 섬김이 특권이라고 믿고 그 섬김이 즐거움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최고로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즐겁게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달라요. 일 퍼센트라도 다릅니다. 그런데 이 일 퍼센트의 차이는 무시를 못합니다. 제가 군 생활을 기갑부대에서 했는데요. 기갑부대에서는 자주포라는 게 있어요. 자주포의 경우 포탄 낙하 지점을 측정할 때 일 도만 차이 나도요, 떨어질 때는 수백 미터 또 막 몇 킬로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뭔가 다르게 신앙생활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일 퍼센트라도 다르게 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달라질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도 정말 신나게 섬기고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도 흥이 나게 섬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도 예배를 그냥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예배해 보세요. 즐거움으로 노래해 보세요. 어떤 성도님은 예배를 드릴 때 자신이 드릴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동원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자신의 혈관 속에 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모든 세포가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다 하나님을 경배하게끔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도요, 반드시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으면서 아멘, 아멘 하고요. 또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예배한다고 해요.
여러분, 이 생각의 그 작은 차이가 명품 신앙을 만듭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을 그냥 허무하게 살 것이냐, 아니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신 주님 안에서 즐겁게 살 것이냐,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믿음의 차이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그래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님만으로 내 영혼이 기뻐 춤출 수 있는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 일들을 하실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아, 주님께서 나를 믿고 맡겨주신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최선을 다하고 즐겁게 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요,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무한 인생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고 맡기신 그 일들, 주님을 위해 섬기는 일, 또 우리가 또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을 바꿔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